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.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. 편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무게. They don't. I say hi. 내게 안 된다는 사람들 오랜만이야. 나를 봐. 너에게 인사를 건네는 여유쯤이야. 왜 병을 줬어 내게. 덕분에 젖었어 베개는. 그래서 I say you ready. 이 노래 널 위한 곡이니까 들어줘. 됐어. 이제와 건네는 응원은 날 떠난 그녀도 전화에 취했어. 회사 매니저가 음악을 채점했던 그때 또 버텼어 매번. 하지만 원래 잘 될 줄 알았다. 내 비호가 멀었어. 이게 내 신호탄. 새벽에 전화는 Always I freaking inside. 그땐 갉아먹던 자존감이 식사여. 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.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. 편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무게. They don't. I say hi. 내게 안 된다는 사람들 오랜만이야. 나를 봐. 너에게 인사를 건네는 여유쯤이야. 왜 병을 줬어 내게. 덕분에 젖었어 베개는. 그래서 I say you ready. 이 노래 널 위한 곡이니까 들어줘. 됐어. 이제와 건네는 응원은 날 떠난 그녀도 전화에 취했어. 회사 매니저가 음악을 채점했던 그때 또 버텼어 매번. 하지만 원래 잘 될 줄 알았다. 내 비호가 멀었어. 이게 내 신호탄. 새벽에 전화는 Always I freaking inside. 그땐 갉아먹던 자존감이 식사여.
I'll be your wonder girl. Jump up super high.
세상에 사랑 관련된 노래가 너무 많아. 그럼 그걸 빼고 노래해볼까? 세상엔 잘 안 보이는 행복이 너무 많아. 사랑보다 행복한 걸 찾.